안녕하세요. 이백행입니다. 매일 2025년 전자정부 표준 프레임워크 contribution PMD로 소프트웨어 보안약점 진단하고 제거하기 eGov FAQ controller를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Local Variable Naming Conventions 이름 바꾸기거든요. 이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main branch로 이동하고 branch, 새 branch, branch 생성. Eclipse source format을 먼저 해야겠죠. 가서 저장하고 파일 상태 확인하고 모드 stage 올리기, commit 했고 PMD에 check code 다시 한번 하고요. 그러면 FAQ 리스트를 result list로 바꾸고요. 요거는 file VO list로 바꾸면 됩니다. Alt Shift R Ctrl V Enter. 요거는 앞에 attach underbar만 빼면 되겠죠. 이제 두 개 남았네요. 요것도 Alt Shift R file VO list. 네, 요거로 바꾸는 거죠. 마지막으로 attach file ID 고치고 PMD에 check code 하면 다 없어지겠죠. 그러면 요 제목을 복사해서, 잠시만요. 네, FAQ 맞고 파일 상태 모드 stage 올리기. 아이고, 복사를 잘못했네요. 요거를 복사했어야 되는데 commit. 네, 마지막으로 계정일 좀 수정을 하겠습니다. 붙여넣고 얘도 왠지 딱 맞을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좀 한 칸은 밀렸네요. 네. 오, 한 칸씩만 좀 밀리고 아, 완전 딱 맞진 않네요. 그래도 이 정도면 네, 거의 딱 맞은 거나 뭐. 홍길동은 제거하고 위에 가서 잘라내서 붙여놓고 위에 거는 제거하고. 네, 다 됐네요. 그러면 계정 이력 수정 복사해서 파일 상태 확인하고 모두 스테이지에 올리기, commit, push. Push했으니까 제목 복사해서 push가 된 것 같아서 뒤로 두 칸 가고 새로 고침. 아, 됐는데 괜히 눌렀네요. FAQ 붙여놓고 복사해서 버그 수정, 수정된 소스 내용. 네, 아쉽게도 테스트는 안 했습니다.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